2020년 신년 첫 계획, 키움에서 40달러 받고 미국 주식 시작하세요. 투자 시 원금 손실에 유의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장우석입니다. 2020년 3월 27일 오늘 오프닝 벨 녹음합니다. 네, 밤 9시 20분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선물을 보니까요. S&P 500이 2.97%, 다우가 3.11%, 예, 나스닥이 2.60%로 하락 중입니다. 조정을 받고 있죠. 어쨌거나 장은 시작 안 했습니다. 그냥 선물이 그렇다는 거죠. 근데 선물이 오늘 내내 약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낮에는요, 한국 시간 낮에는 지금 2조 달러에 대한 부양책에 대해서 하원이 오늘 표결을 하는데요. 그게 이제 잘 안 될 것 같다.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오면서 반대 의견이 나오면서 그렇게 나와주면서 그런 우려 때문에 한국도 그렇고 글로벌 시장이 오르다가 좀 밀렸죠. 근데 오늘 정상적으로 하원에서 이제 오늘 표결이 될 겁니다. 아마 한국 시간으로 아마 한 10시쯤에 모일 것 같은데요. 밤 10시. 그쪽 시간은 오전 9시. 그래서 뭔가 좀 결과가 나올 걸 생각하는데 사실은 여러 가지 이견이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부결되지 않을 거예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부결, 그러니까 정치라는 것도요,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해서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국민의 생명이 달려있는 문제잖아요, 이게. 지금 이제 굉장히 긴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의견 내겠죠. 의견 내고 서로 간에 언쟁을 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좀 치명적으로 뭔가 부결되거나, 그렇게 지연되거나 그런 일은 없을 거다. 그래서 일단 그런 거보다는요. 오늘 왜 빠집니까, 오늘? 물론 선물이지만 아직 본장 시작 안 했죠. 선물이지만 왜 빠질까요? 많이 올라서 빠지는 거죠. 많이 올랐잖아요. 굉장히 심플한 겁니다. 심플한 거예요. 우리가 점점 정상적인, 굉장히 정상적인 시장에 대한 과거의 흐름을 잊어버렸어요. 그냥 막 너무 많이 빠졌다가 너무 많이 또 훅 올라왔다가 막 그런 변동폭이 보이니까 웬만해서는 지금 이제 이 정도 올라오면 조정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아니고 어차피 올라갈 길이 머니까 우리는 가야 될 길이 머니까 욕심상 그럴 수 있겠죠. 그렇지만 오늘 빠지는 거는 오늘 빠진다 쳐도 이 3일 동안 올랐던 시장에 대한 어떤 그런 약간의 다시 한번 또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구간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피터 터크만이라는 분입니다. 이분 뭐 아시겠지만 그 월가의 정말 대표적인 인물이죠. 뭐 시황할 때 나오죠. 이제 굉장히 이제 유명한 할아버지인데, 이 피터 터크만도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에 일단은 걸렸습니다. 예, 걸렸어요. 확진이 됐죠. 유명한 사람들이 확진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안타깝죠. 어쨌건 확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여기가 대단한 거죠. 이제 뭐 누구 가릴 거 없이 막 걸리는 거죠. 이미 뭐 NIS는 지금 이제 폐사가 되었습니다만 어쨌거나 걸렸고요. 또 영국의 보리스 존슨 총리도 역시 코로나 양성 반응이 양성 결과가 나왔고요. 확진이 됐습니다. 확진. 예. 아, 진짜 큰일이죠. <laughs> 한국으로 치면은 우리 대통령이 감염된 거예요. 굉장히 이제 컨트롤 타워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얼마 전에 연설에서 3주간 나오지 말자 영국 시민들한테 그런 호소를 했었는데 이거 본인이 먼저 걸려갖고 하여간 지금 뭐 진짜 이 바이러스는요, 국경도 없고 인종도 없고 사람의 어떤 돈이 많고 적음, 그 다음에 사회 지위가 높고 낮음을 구별하지 않고, 만민이 공평하게, 만인이 공평하게, 똑같이 감염된다는 게 상당히 좀 여러 가지 시사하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어쨌거나 걸렸습니다. 자, 미국의 확진자가요, 중국, 이탈리아의 확진자 수를 뛰어넘었죠. 지금 미국이 82,404명. 목요일 밤 기준으로 해서요. 목요일 밤 기준. 그 다음에 중국이 81,782명, 이태리가 80,589명 이겼어요. 이겼습니다. 저희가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씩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확진자 수의 증가, 사망자 수의 증가, 그 다음에 어떤 그런 그 여러 가지 사재기, 공포스러운 그런 부분들, 또 한 가지는 아까 봤지만 우리의 유명한 분들의 어떤 그런 감염 사례, 뭐 이런 것들, 점점 좀 내성이 생기고 있죠. 조금씩 생기고 있어요, 내성이. 예. 물론 이제 걱정스러운 일이지만 조금씩 이 몸에 다가오는 그 이제 공포감이 약간 덜합니다. 예. 시장은 무조건 내성이 생깁니다. 무조건 내성. 언제 생기는지 몰라서 그렇지 무조건 내성이 생겨요. 당장 내일 전쟁이 난다고 해도 처음에는 굉장히 충격적이지만 이내 곧 또 거기에 또 익숙해집니다. 시장이라는 게.
예. 그래서 일단은 아침에 그 이항영 교수님이 굉장히 뜻깊은 말씀하셨는데, 이탈리아가 뭐 다음 주에 돌아오는 주에 일단은 정점을 확진자가 정점을 찍을 것 같다라고 하면 정점을 찍는다는 자체가 뭐 좋은 거죠. 그것도 좋은 거지만 일단은 시장의 내성이 생긴 상태에서 정점을 찍어주면 굉장히 시장이 약간 뭐랄까요, 그 투자 심리가 살아날 수 있는 좋은 요인이 되죠. 지금 말이죠. 이게 지금 미국이 지금 중국을 뛰어넘었다, 이태리 뛰어넘었다 그러면 사실 굉장히 과거로 치면 굉장히 공포스러운 얘기죠. 근데 지금은 뭐 별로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예, 어쨌거나 점점 좀 내성이 생기고 그 내성이 생긴다는 게 무슨 말이냐? 시장도 점점 up and down이 조금씩 이제 굉장히 컸잖아요. 예, 조금씩 안정화되는 모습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지금이 또 바닥이냐에 대해서는 워낙 의견이 많으니까 그걸 갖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그냥 우리 코로나19의 그 바이러스에 대한 부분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오늘 제목을요, 우리 이한 교수님이 늘 하시는 말씀이세요. 근데 제가 넘어갔지만, 예. Don't expect too much. 예. 항상 말씀하세요. 무슨 말끝마다 don't expect too much라고 항상 얘기하시거든요. 너무 큰 기대하지 마 이거잖아요. 예. 그게 아주 이 이한 교수님의 그냥 그 입에서 나오는 명언 중에 거의 이 말이 되게 많습니다. 한 80%는 이 말만 하십니다. 예. 그 다음에 나머지 20% 중에는 뭐 항상 사람은 초심을 지켜야 된다. 예. 예. 그런 등등의 말이 있죠. 근데 사실 이런 거죠. 기대가 작으면 실망도 작다는 오늘 제목이, 예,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을 직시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 직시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라는 말씀을 드리고, 예, 다시 가서 자 보시면, 예, 지금 시장이 오늘 빠지는 것만 말씀드리면 3일 전에 9.4% 올랐죠. S&P 500 기준입니다. 다음날 1.2% 오르고 어제 6.2%가 올라오면서 얼추 17% 가까이 올라왔어요. 3일 동안. 많이 올라온 거잖아요. 예. 당연히 조정이 나오겠죠. 아니, 물론 안 나와도, 안 나오면 어떡할 겁니까? 좋은 거지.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정도 올라가면 대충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다. 설사 조정을 안 받아도 상관없지만 만약에 받는다고 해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다 라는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뭐 이걸 가지고 또 막 여러 가지 확대 해석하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그냥 빠지는 겁니다. 그냥 오늘은.
어제 너무 달렸잖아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왜 제가 기대가 작으면 실망이 작다고 했냐면, 여러분들이 자사주 매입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물론 자사주 매입을 계속 얘기 말씀을 드렸지만 정부에서 돈을 주는데 그 돈을 받아갖고, 예, 구제 금융을 받은 거잖아요. 어쨌거나 뭐 부양책의 일환으로 그걸 가지고 자사주 매입한다는 건 정말 진짜 양심이 찔리는 일이죠. 예, 그런 건 아닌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어도 일단은 2018년 대비 절반 정도로 올해는 4천억 달러를 예상하고 있어요. 엄청나게 준 거죠. 그러면 기업들이 돈을 못 버냐? 맞죠. 돈을 못 벌죠. 못 벌었죠. 지금 뭐 경제활동이 안 되잖아요. 사람이 다녀야지 경제활동을 하죠. 물론 뭐 아마존이나 뭐 기타 등등 뭐 온라인 이거 하지만 어쨌거나 결국 큰 틀에서 보게 되면 넷플릭스라고 해서 잘 될 것 같습니까? 계속 이 상태가 이어지면? 아니 어쩌다가 잠깐 이렇게 집에 있으면서 넷플릭스 보는 거지. 당장 떼거리가 떨어지고 진짜 나의 어떤 그 돈벌이가 없어지거나 내가 치명적으로 어려워지면 넷플릭스 앉아서 집에서 보겠습니까? 영화? 그건 아니거든요. 예. 평온한 상황에서 보는 거예요. 평온한 상황에서 아마존에 물건을 시키는 거고 일정 부분 수입이 있다고 생각하고 되는 거죠. 예. 수입도 끊어지고 평온하지 않다? 뭔가 불안하다? 생기가 없다? 그럼 무슨 넷플릭스 할아버지가 다 안 보죠. 예. 안 봐요. 예. 그러니까 다 어렵습니다. 지금 전부 다 어려워요. 뭐 하나 진짜 그거 없이. 저는 진짜 아까 오늘 뉴스에서 정말 깜짝 놀란 건 뭐냐면요. 전 프록터 갬블 P&G가 차민 휴지 때문에 진짜 돈 떼돈 버는 줄 알았어요. 휴지가 진짜 난리 났잖아요. 휴지를 막 사재기해서 휴지 갖다가 쌓아놓고 막 서로 가져가려고 그러고, 이게 공포의 이제 하나의 약간의 표현이거든요. 공포스럽다 보니까. 예, 집에 오래 있을 수 있는, 오래 안에 갇힌다고 생각하면 그래도 어쨌거나 그 제일 많이 쓰는 게 휴지라고 생각한 거죠. 근데 그 휴지 중에 차민이라는 휴지가 있어요. 그게 P&G 제품이거든요. 와, 진짜 대박. 그 휴지를 공장이 막 진짜 불티나게 돌려도 휴지를 맞출 수가 없어요. 그 정도 많이 팔렸는데, 그럼 프록터 갬블이 엄청나게 큰 수혜자 아닙니까? 근데 그 프록터 갬블에 있는 그 차민 그 휴지를 만드는 공장에 근로자가, 예, 확진되는 바람에 또 공장이 문을 닫아버리는 거예요. 물론 일부 공장 얘기입니다만. <laughs> 이게 진짜 뭐 하나 그게 없어요. 다 누구나 다 위험에 노출돼 있고요. 누가 어떻게 걸릴지 모르는 겁니다. 모든 일상생활, 전반적인 모든 일상생활까지 전부 다 코로나19가 지금 피해를 주고 있어요. 어쨌거나. 예, 그러니까 나라에 돈을 주든 안 주든 어쨌거나 자사주 매입을 줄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머전시한 상황이 생기면 뭔가 써야 되잖아요. 그 돈을 잘 갖고 있다가 우리 직원들한테 돈을 또 줘야 되고, 수입이 없어도 그렇잖아요. 월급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자사주 매입할 때가 아니죠. 시장에 상당히 이제 방어막이었죠. 근데 지금은 쉽지 않다. 예, 쉽지 않다. 돈이 없어 그런 게 아니죠. 예, 현금 많죠. 미국에. 애플 현금 많잖아요. 예, 돈이 없어 그런 게 아닙니다. 안 쓴다는 거죠. 그리고 평균 배당금 보세요. 15.46, 13.75, 11.40, 10.40. 내년 1분기 이맘때 가면 9달러. 예. 이게 보통이거든요. 15.46 이게 보통이에요. 이게 보통입니다. 내리 빠지잖아요. 예. 한 30%, 한 40% 배당을 주는 거예요. 배당이 주는 거를, 아, 우리 배당 있었는데 배당이 줄었어. 그거를 마음 아파하면 다 줍니다. 30%에서 40%는 다 주는 거예요. 배당이. 그러니까 외우세요, 여러분들. 30에서 40%는 배당을 줄인다. 이것도 왜 줄여요? 아, 지금 돈 배당 줄 때가 아니에요. 회사가 살아야죠. 회사가 죽었는데 배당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배당도 물론 그 배당 23은 미국 배당주를 월세받는 방법은 배당을 받기 위함이죠. 그렇지만 지금은 자사주 매입 안 한다? 배당이 준다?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그냥 아, 그렇구나 라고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지금은 특수한 상황이에요. 정말 특수한 상황. 현재까지는. 그리고 우리가 미리 시장에 지금 막 반등하고 있지만 우리 현실 세계랑 달라진 게 1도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아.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미국은 확진자가 더 급증하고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사람들이 막 걸리고 있고 조금 더 나아지는 모습이 없어요. 한국도 지금 아시겠지만 다 잡은 듯 했지만 또 집단 감염 걸리고 코호트 격리 막 시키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신천지에 우리가 가려져서 그런 거죠. 집단으로 모여있는데 병원, 뭐 요양원 되게 많아요. 예, 거기서 이제 만약에 누가 한명 걸렸다고 그러면 다 걸린 거예요. 다 걸린 거 그냥. 끝이 없죠, 지금. 예, 끝이 없잖아요. 언제 끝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물론 어떤 분은 여름이 되면 끝난다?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지금 자사주 매입, 배당 다 줄이는 게 진짜 그게 보통이다. 그게 이상한 게 아니다. 배당 줄이는 종목 다 빼야 되잖아요. 예. 쉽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기대치를 낮춰야 돼요. 오죽하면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오늘. 예, 지금 suspend 했죠. 뭘요? Dividend buyback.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거 읽어보시면 무진장 많습니다. 지금 배당 줄인 기업들 그냥 뭐 난리도 아니에요. 엄청 많아요. 이제 그거 갖고 여러분들 막 사람들 예전에 과거에 배당 줄인다고 그러면 주가 엄청 박살났습니다. 예. 배당 줄인다? 그 다음에 우리가 원래 계획했던 buyback 안 한다? 야, 자사주 매입 왜 안 해? 이렇게 뭐 난리 났죠. 근데 예정돼 있는 것도 다 지금은 중지시켰습니다. 중지. 예, suspend, 중지.
이게 일반적인 상황이에요. 일반적인 상황. 제가 보기에는 S&P 500 중에 한 절반 정도는 배당금을 줄일 거로 생각합니다. 저는. 예. 지금 이제 긴박한 상황이니까. 생각해 보시죠. 뭐 스타벅스 같은 거 매장을 닫아버리면 돈을 어떻게 법니까? 아, 물론 이제 뭐 팔리는 것도 있죠. 온라인에 팔리는 것도 있고 뭔가 이렇게 커피 원두 같은 거 팔려고 하겠지만 그거 얼마나 돈 되겠다고요. 지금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를 머릿속에 담아주셔야 돼요. 자, 또 한 가지 실적은 어떨까요? 실적은요? 이게 골드만삭스 자료거든요. 근데 골드만삭스 한 달 만에 세 번을 수정했습니다. 세 번을. 대단한 거죠. 세 번을 수정해서 2020년 EPS가 마이너스 33% 예상한다고 했어요. 요 보십시오. 골드만삭스는요. 1분기에 15% EPS 전년동기 대비. 올해요. 거꾸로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요. 우리 코로나19 생기기 전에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기억 안 나세요? 이런 모습이었어요. 거꾸로 거꾸로 밑으로 뚝 내려갔죠. 2분기요? 마이너스 123%예요. 마이너스 123%. 3분기 마이너스 21%. 4분기가 돼야 플러스 9%입니다. 그래서 전체 EPS를 110달러 잡았죠. 네. 근데 원래 보통의 EPS EPS하고 작년도 EPS를 보게 되면 한 160달러 좀에서 150 정도 잡아요. 잡았거든요. 그렇게 100, 100, 150에 160인데 지금 EPS가 110으로 떨어지 예상하는 거지. 이쪽은 예, 골드만삭스는 33%예요. 마이너스. 실적 쉽지 않아요. 예. 그럼 또, 아, 본부장님 실적 안 나오면 빨리 주식 팔아. 아, 지금, 그래서 지금 주식이 장이 빠진 거죠. 이걸 지금 저만, 여러분들만, 여러분, 우리 회원님만 아세요? 이렇게 알려드린 거야, 이게? 예. 전 세계, 마음 먹으면 전 세계 60억 명이 다 알 수 있죠, 이건. 표가 다 공개된 거니까. 오래전부터 나왔던 얘기고. 주가에 반영이 돼 있죠. 배당 줄인다? 반영돼 있죠. 예, 자사주 매입 줄인다? 중지시킨다? 반영이 돼 있어요. 실적 된다? 반영이 돼 있죠. 이미 반영이 돼 있어요. 다만 제가 왜 무슨 말씀 드리는 거냐면 반영됐으면 끝난 거 아니야. 무슨 말씀 드리는 거냐면 이건 이들의 의견이죠. 더 마이너스 123%가 아니고 200%일 수도 있고요. 그죠? 마이너스. 가봐야 아는 거죠. 가봐야 아는 거죠.
물론 더 좋아할 수도 있겠지만. Buyback? 중지? Buyback 중지뿐만 아니고 계속 컷시키고, 아니 저기 배당 컷시켜버리고, 막 다 취소시켜버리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점점 더 많은 기업들이 S&P 500 기업 중에서 막 진짜 대다수 기업들이 다 배당을 줄인다. 예, buyback 안 한다. 그럼 더 빠지겠죠. 지금보다. 예. 어쨌거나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의 정도까지는 시장이 반영이 돼 있어요. 지금 이미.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너무 큰 기대 가져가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얘기하면 또 와 마이너스 123% 막 마이너스 다 이거 빨리 주식 팔고 나가야지. 다 반영돼 있다고요. 새로울 게 아니에요. 실제 이렇게 나온다고 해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제. Initial claims 실업수당 신청 건수요. 우리 다 봤는데요. 뭐 400만 건도, 아니 CT 400만 건도 얘기했는데 뭐 328만 건인가 나왔잖아요. 뭐 놀랄만한 일입니까? 다 알지? 아 지금 식당이 문 안 여는데 제가 어제 얘기했잖아요. 식당 종사자가 서비스 종사자가 1,500만 명이래요. 미국에. 근데 문 연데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다 뭐 일단 파이어 된 거죠. 또 적극적으로 파이어 시키죠. 업체에서도. 가서 빨리 저거 실업수당 받아야 되니까. 그런 겁니다. 그런 거. 이런 걸 읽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가 말씀인 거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에 자사주 매입을 줄인다, 안 한답니다. 놀라지 마시라는 거예요. 막 본부장 큰일 났어요. 내가 보유한 주식이 세상에 자사주 매입이 원래 예정돼 있었는데 안 한대요. 본부장님이 알려주신 그 종목이 배당을 줄인대요. 배당 커트한대요. 배당을 잠깐 중지시킨대요. 놀라지 마시라니까요. 지금 그런 상황이라니까요. 다 그래요, 그거. 원칙 있잖아요. 원칙이 필요 없어요, 지금요. 원칙이 다 무너졌죠. 예. 원칙이랑 지금은 아주 정말 긴급한 상황이죠. 비상이죠, 비상. 이머전시죠, 이머전시 지금. 지금 생존의 문제, 생존의 문제. 기업도 생존의 문제. 사람도 생존의 문제죠, 지금. 일단 살고 봐야 되는 겁니다. 제가 아주 저한테 진짜 진지하게 물어보신 분들한테 마지막 문구가 똑같아요, 저는. 받아보신 분 많을 거예요. 마지막에 다 답을 드리고 마지막에 제가 뭐라고 쓰냐면요. 회원님이 살아 계셔야지 나하고도 인연이 관계가 계속 이어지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주식을 뜻하는 거, 주식을. 예, 주식을 뜻하는 거죠. 주식 투자에서 너무나 큰 손실을 봐서 그냥 막 폭망해서 완전히 진짜 깡통 차버리면 저하고 인연 맺을 일이 더 이상 뭐 저하고 무슨 얘기 하겠습니까? 하나 남은 게 없는데. 그러니까 살아남으셔야 돼요. 살아남으셔야 돼요. 살아남는 방법이 제일, 제일 좋은 거예요.
이거 다 알았잖아요. 328만 3천 건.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딱 이 숫자를 왜 모르죠, 이건. 예상이 안 되죠. 저도 못 맞췄으니까. 솔직히 저는 200만 건 나온 줄 알았거든요. 그렇지만 400까지도 저희는 봤죠. 400만 건도 예상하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라는 걸 그냥 인지하자는 거죠. 그냥 아 그렇구나. 예. 뭐 지금 다 뭐 문 닫아버리고 영업을 안 하는데 사람이 얼마나 많이 지금 실직을 하겠습니까 지금. 그죠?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다 아는 거죠. 아, 지금까지 정말 안 좋은 뉴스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대를 작게 가져가자. 그래야 실망 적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현실을 직시하라는 거죠. 이게 현실입니다. 이게 현실. 과거에는 아유 배당 삭감하면 무조건 그 종목 아웃. 아니 자사주 매입 발표해놓고 안 해? 그것도 아웃. 약속 안 지켰으니까 아웃. 실적이 개판이야? 그것도 아웃. 다 근데 지금은 다 개판입니다. 다 안 좋은 상황이에요. 최악의 상황. 그 다음에 JP모건에서 뭐 두 가지 요소를 보면 뭐 시장이 올라간다는 걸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저는 다른 거 보니까 이게 딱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이쪽에서 얘기는 뭐냐면 어떤 rebalancing 차원에서 지금 이제 주식 쪽으로 약간 좀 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 주식 쪽으로의 inflow가 발생한 거죠. 예, 자산 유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게 되면 8천억 달러에서 9천억, 엄청나게 큰 돈입니다. 엄청나게 큰 돈. 8천억 달러에서 9천억 달러. 예. 풀리죠, 풀리죠. 제발 진짜 이렇게 됐으면 좋겠죠. 수주 동안 만약 다음 주, 다다음 주 아니면 뭐 한 달 동안 예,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이것도 저는 한번 기대해볼 만해요, 진짜. 예, 그만큼 주식이 많이 빠진 건 누구도 부인 못하니까. 제가 여기서 주가 빠졌다고 자꾸 표현할 때 주가 빠졌다는 게 차트로 빠지는 게 아니고요. PER, 역대 역사적 PER 평균 이하잖아요, 지금. PER 밑에 내려오면 사야죠. 싸니까. 원칙이죠, 원칙. 자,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여러분들 코로나 이후, 그 이후 세상의 변화에 대비하자라는 그 저희 강의를 올렸는데, 강의가 많습니다. 예, 아마 이제 오늘 하나 더 올라가서 28개 강의가 될 거예요. 28개인데, 뭐가 더 낫다고 얘기 못할 정도로 많은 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어요. 진짜. 이진호 소장님도 사실은 뭐 두 번 와서 한 번 했던 걸 다시 한번 또 녹음하시는 어떤 그런 열의까지 보이셨거든요. 다시 하고, 다시 녹음하고. 이 어려운 시기에 말이죠. 우리 회원님들이 뭐 하나라도 진짜 뭔가 잘못된 게 있으면 다시 찍을 정도로 성의를 보여야 된다.
라는 말씀하시면서 다 찍은 분도 계시고, 또 각자 이제 다들 어려운 다들 이제 멘탈이 좀 나가는 상황이었잖아요, 최근에. 어쨌거나 그런 상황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회원님들 모두가 한 번씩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금액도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 이게 한 70만 원 될 거예요. 근데 제가 왜 금액을 얘기하냐면, 저희 강의에 보면 이진호 소장, 차영주 소장, 우리 또 MJ도 있고, 그분들은 우리 식구가 아니에요. 김동관 PD, 그 다음에 윤이라 캐스터 다 우리 PD, 우리 식구가 아니에요. 예, 세상에 공짜가 없죠. 다 돈을 줘야 돼요. 예, 원가를 감안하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건데, 어쨌거나 지금은 고통을 분담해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희도 이제 3월이 곧 끝나는데, 예, 남은 며칠 기간 동안 많은 분들의 성원을 다시 한번 좀 바라보겠습니다. 예, 말씀드리고요. 이제 저는 내일 아침에 이한희 교수님과 함께 예정되어 있는 주말 정규시장을 같이 라이브를 하겠습니다. 잠깐 시장만 보고 볼까요? 예, 시장은 2%, 예, 똑같아요. 근데 2% 초반대로, 예, 올라오는 그런 약간의 등락이 있는 거죠. 2, 3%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일단 그래서 그렇다고 절대 이 시장 하기 전에 미리 예측하지 마시고 그냥 보셔야 돼요. 보셔야 되지만 다시 한번 얘기해요. 오늘 장도 마찬가지예요. 기대할 필요가 없어요. 많이 올라왔다 생각하고 좀 쉬었다 가야지. 예, 천천히 가야죠. 그래서 이번 저희가 전화 이한영 교수님이 늘 실적 좋다. 미국의 실적이 좋다. 실적이 좋으니 그 돈으로 buyback도 하고 또 그 돈으로 배당도 하고 dividend도 하고 막 그렇게 또 자랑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들 눈높이를 낮춰야 된다. 낮춰야 된다. 그 낮춰진 눈높이 그걸 가지고 4월 실적도 그렇게 기준을 삼을 거고 그 기준을 비트하니 미스하는 건지를 따져볼 거라는 거죠. 무작정 좋아했는데 이게 아니니까요. 예, 그렇게 좀 유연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